오늘 스케치북은 문수 물놀이장입니다.
아, 이분이 영상 찍으신 분인가 보네.
네, 이분 한 세 시간 가까이 놀았다고 합니다. 이날.
네.
네.
<laughs> 아, 되게 놀거리가 많았나 봐요. 세 시간 정도 계셨다는 게.
네.
아, 수영 모자 거의 쓰고 있고
그리고 여기 수경을 많이 안 찾네요. 보니까.
아.
그죠?
아무도 안 쳤는데? 진짜?
음.
어, 그러네요. 워터파크에는 원래 물안경을 안 끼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음. 네. 네.
지금 보니까 사람이 되게 많아요.
네.
이게 원래 수영장에 사람이 많으면 수영하기 되게 힘들어가지고 걸어 다녀야 되거든요, 저렇게.
네.
<laughs> 아, 이거 신기한 건 다 수영복이 어, 나름 개성들이 있네요.
네.
약간.
예.
아, 이거는 파도풀, 어, 파도풀이
<laughs> 어, 파도풀이에요.
어, 재밌겠다.
있어.
음.
<laughs> 아, 기, 기구들이 다 있을 건 다 있어요.
저는 이 수영장 전반적으로 뭐 시설이나 기술도 그렇지만 디자인을 한 느낌이 나는 게 신기해요.
네. 네. 아, 그러네요.
아.
막 야자수도 달랐고 아까 입구에서도 그렇고.
네, 이렇게 뭐 모양도 어.
네.
아, 이건 튜브 타고 내려가는 그거 슬라이드 같은 거.
네. 네. 네.
아, 이런 거 막 오션월드 같은 데 가면은 막 두세 시간씩 기다려서 타야 되는데.
네.
<laughs>
아마 이 사람 외국인이라 특별 서비스? 아.
어우, 뭔가 브이알 같네요. <laughs>
<laughs>
어우, 되게 길고 원래 이게 긴, 긴 것들이 인기가 많거든요, 되게.
네. 아, 그렇게.
<laughs>
오!
근데
원래 국내 워터파크는 사실 요즘 수질 문제 때문에 약간 <laughs> 문제의식 갖고 있는데 여기 수질은 어떤지 약간 궁금하기도 하네요. 약간.
<laughs> 이게 우리 이게 실내 수영장인데 야외 수영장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기대가 됩니다.
네. 네.
오, 아니 저게 야외 수영장이에요?
<gasps> 규모가 진짜 커요.
네.
그냥 놀이공원 같이.
아까 실내 몇 배는 되는 것 같죠?
<gasps> 아니 이거
저거 서로, <laughs> 서로 헷갈리겠는데 이거 탈까 저거 탈까 어디로 가서
네. <laughs> 예.
아니 오션월 오션월드랑 똑같이 생겼는데
줄 서야 되나.
아, 아까보다 몇 배는 더 길어 보이죠?
거의? 그러게요.
진짜 많아요.
네.
이게 정말 많다.
네.
<gasps> 어, 실내는 <gasps>
이게 이제 실내는 총 세 개가 있어요. 이렇게 수영장이.
아, 아니
오, 아니 진짜로
네.
천장도 저렇게 좀 신경을 썼어요. 그냥 대충 만든
음.
어, 그런 게 아니라
게 아니고
네.
저거는 약간 유수풀 그런 거네요.
유수풀일 것 같다. 네.
그런 데 가면 있는 거 있잖아요.
아, 네. 이제 야외 수영장은 유월부터 시월까지 이제 매일매일 개장을 하고, 이제 보, 이 실내는 이제 거의 겨울까지도 다 개장을 하는 걸로.
아, 야외 수영장. 어. 어.
시설이 저는 좀 요금 같은 게 좀 비쌀 것 같은데 근데 무료인가요?
어, 그러게요.
여기 북에서는 이제 기본 뭐 직장별로 이렇게 쿠폰 이용권들이 나와가지고 뭐 한 달에
아.
음.
한 번, 두 번 뭐 이렇게는 이용할 수 있고, 네.
아, 그렇군요.
음.
외국인들은 좀 돈을 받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
음. 네, 우리나라에 견주어도 전혀 빠지지 않는 북의 물놀이장. 우리도 하루빨리 좀 체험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